19번 다른 풀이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전에 F가 연속이고, 아, 수업 때 불연속이라고 했으니까 불연속이고, G가 연속이면, 연속인 상황에서 FG가 연속이려면, F가 불연속인 점 A에서 GA가 0이 돼야 된다라고 했었죠. 근데 이 의미가 무엇을 의미하냐면, GA가 0으로 된다는 얘기는 어떤 수에다가 곱하기 0을 해주면 항상 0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곱하기 0이라고 하는 거는 약간 0으로 모두 빨아들이는 효과가 있어요. 약간 블랙홀 비슷한 느낌으로 0으로 모두 다 빨아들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0이 돼주면 돼요. 자, 그런데 지금은 봅시다. fx 3차 함수예요. 3차 함수. 그런 상황에서 어, gx가 지금 어디서 불연속이에요? 얘는 연속이죠. 4에서 불연속이에요. x equal 4에서 불연속이에요. 근데 h가 지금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라는 뜻이고, 연속, 불연속 곱했는데 연속이 나와야 돼. 그렇다는 얘기는, 아, G, F, 4가 0이 돼야 되는구나. 즉, fx는 x-4라는 걸 인수로 가져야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생각을 해봅시다. 만약에 얘가 x-4 인수를 하나만 가져. 하나만 가지면 요 4가 아닌 부분하고 만났을 때 생각해 볼게요. 그럼 fx, gx를 했을 때 x-4분의 1 곱하기 x-4 뭐 곱하기 요 뒷부분 곱하기니까 뭔가 올 테고 그러면 이만큼 얘가 사라지잖아요. 그죠? 근데 방금 얘기했던 게 뭐냐면 내가 요 0이 된다는 거는 곱해서 다 0으로 모아줄 거기 때문에 다 0으로 모아줄 거기 때문에 고- 연속성을 만들어줄 수 있다는 뜻이었어. 그럼 곱하기 0이 남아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약분이 돼버리면 내가 원했던 곱해서 0으로 가면서 전부 다 0으로 모아주는 효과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x-4가 혼자 있게 되면 약분되면서 내가 원하는 효과가 나타나지 않아요. 0으로 모아서 연속이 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나타나지 않으니까 우린 뭘 할 수 있느냐? 아, 하나로는 부족해. 그러니까 fx는 x-4라고 하는 거를 두 개는 갖고 있어야 되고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최고차항 계수 1인 3차 함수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x 플러스 a다 라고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더 이제 어떻게 되냐면 fx, gx는 요 x-4분의 1을 곱해서 x-4 x 플러스 a다 라고 쓰면 되겠죠. 어, 선생님 근데 보면 여기 따로 쓰잖아요. 얘네 왜 따로 쓸 필요가 없죠? 라고 하는데 따로 쓸 필요가 전혀 없죠. 왜냐면 이제 연속이기 때문에 불연속하게 쓸 필요가 없고요. x equal 4일 때, 뭐 굳이 한 번 더 생각하면 x equal 4일 때 g4는 2고 f4는 0이잖아요. 그러면 f4, g4는 0이죠. 근데 여기서도 요 내가 만들어낸 함수식에서도 f4, g4는 이미 0이에요. 음. 그러니까 따로 쓸 필요가 전혀 없다고. 따로 쓸 필요가 전혀 없어져요. 왜냐면 연속이 됐으니까. 따로 쓰는 이유가 뭐예요? 두 함수를 한 번에 쓸 수 없어서, 연속하게 한 번에 쓸 수가 없어서, 또 함수 개형이 바뀌어서 그런데 얘는 이 한 점이 연속이 되면서, 요 한 점이 연속이 되면서 따로 써줄 필요 전혀 없게 돼요. 한 점이 연속이 되면서 원래 함수랑 자연스럽게 이어졌기 때문에 따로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써줄 수가 있죠. 그러면 결국에 나는 hx를 완벽하게 구한 거예요. hx가 x-4, x 플러스 a다 라는 걸 알았으니까 h'4를 이용해서 보내주면 되겠죠. 자, 20번 봅시다. 20번 보면 지금 fx가 있는데 제가 기역을 좀 잘못 설명했죠. 기역을 좀 잘못 설명해서 기역을 좀 다시 설명해 봅시다. 일단 gx가 어떻게 생겼을지 생각을 해보면 gx는 이렇게 생겼어요. K만큼 이동하지 않고 그냥 생각했을 때 그리고